여름에 더위를 두려워하고 땀이 나기 좋아하는 남성들. 이 아이스 팬티를 꼭 구매해야 해요. 80년대의 아저씨들은 입으면 순식간에 훈남으로 변할 수 있어요. 가볍고 탄력있고 실키한 아이스 원단을 사용하여 입으면 시원하고 편안해요. 특히 허리와 허벅지 내쪽에는 통기 구멍이 많고 통기하고 피부 노출되지 않아요. 입으면 시원하고 실키하며 아주 편안해요. 노라인 재질은 통기하고 팽팽하지 않으며 4차원 고탄력. 운전이나 여행이든 자유롭게 쭈그릴 수 있어요. 속박감 없고 한 번 입기만 하면 당신은 안 착용하는 것처럼 자유로움을 느낄 수 있어요. 품질을 믿음직하고 100kg까지 착용 가능하고 입으면 남성 매력을 연출하며 다양한 패션 컬러가 있어요. 공장 직판 반값. 빨리 사재기하세요.